이제 이끼 터널을 만날 수 있어요. 이끼 터널 맞나?
네, 맞아요. 구인사에 가고 있습니다.
곧 이제 이끼 터널을 만날 수 있어요. 이끼 터널 맞나?
네, 맞아요. 왜 이끼냐면 이렇게 벽에, 양옆에 벽이 이끼예요. 예쁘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잠깐 내려서 사진을 찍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도보로 오십 미터 정도만.
아, 나무 냄새.
피톤치드 마셔, 마셔. 지금 마셔야 됩니다.
차가 올 수도 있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는.
네. 가시죠.
보세요. 이끼 터널을 자연이 만든 걸작품인데 훼손하지 말라고 돼 있죠.
네.
근데 훼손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 봐, 이렇게.
이런 거 보세요. 이끼에다가 글자를 이렇게 써놨어요. 차연, 근선씨, 용빈, 형원, 예은, 라나, 가희. 아니, 도로에 서서 찍었어. 막 날아가고 이런 거.
아, 맞다! 오렌지맨.
벌레가 많아.
저희는 지금 새한서점에 왔습니다.
네. 새는 어이가 아니고 아이예요. 다 헷갈렸어.
새한서점, 아, 그랬어?
어. 새한서점은 진짜 숲속에 있는 헌책방. 어, 영화 내부자들에서 나오면서 굉장히 유명해진 헌책방입니다.
아니, 유명하지도 않아.
네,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어, 유명하지도 않아. 근데 저 이런 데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이런데 헌책방, 그다음에 뭐 숲속에 있는 이런 것들, 이런 거 있으면 꼭 한번 찾아와 보는데,
어. 네. 응. 내부자들에 나온지 모르고 그냥 저는 가려고 했던 거거든요.
제가 알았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 가보자 그랬는데 어, 여기 거기잖아 라고 했는데 진짜 내부자들에 나온 데더라고요.
왜냐면 그 내부자들의 삼겹살 먹는 씬이 있는데 서점 밖에서 딱 거기랑 완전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네. 근데 지금 진짜 여기 산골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다 와가거든요.
여기가 시내랑도 많이 떨어져 있어서 아마 찾아오시려면 아예 목적을 잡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 이제 새한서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휘로 쓰기도 하나 봐.
그런가 봐.
근데 원래는 애, 아이예요, 아이.
음. 하, 책 맞나 보다. 여기가 그 삼겹살 먹었던 거기 같아. 되게 특이한 서점이죠. 어떠셨어요? <laughs> 약간 숨 막히지 않습니까?
저희밖에 없어요.
숨을 못 쉬겠어요.
저희밖에 없어서. 좀 특이해요. 그냥 바닥은 흙이에요. 산이에요. 그냥 책장만 놓여 있을 뿐.
너무 헌책들이 정말 헌책이 너무 많아. 헌책만 있어. 아니 새 책도 있긴 한데 너무 옛날 책이라 어, 고르는 게 약간 어려웠습니다. 책을 구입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싶어요.
특이하고.
네.
근데 굿즈도 제작해서 팔아요. 특이한 거는.
근데 굿즈도 예뻐요.
굿즈가 예뻐요.
네. 아, 뭐라고요?
모히또.
아, 여기 참 모히또를 팔아요.
모히또.
모히또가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예. 안녕하세요.
가자, 가자, 타야 되겠다.
네, 저희는 지금 구인사에 왔습니다. 셔틀을 타고 올라갈 거예요. 자, 이태찬데 어디를 올라가고 계십니까? 지금 걷는 폼이 딱 올라가고 계신데.
네, 구인사에 가고 있습니다.
구인사. 사람을 구해서 구인사인가요?
모르겠습니다.
참 조용하네요, 그쵸?
네, 물 마실래요?
아니요, 저 저런 물 안 마십니다.
아, 저희 배탈 난 적 있죠.
예. 이 세상 내 것이 어디 있나. 사용하다 버리고 갈 뿐이다. 저한테 좋은 물건 좀 버리실 분. 길고 기다란 길을 거쳐서 광명전까지, 광명문까지 왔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길을 따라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쯤 올라오면 아마 굉장히 다 숨이 차실 겁니다.
멋있죠? 여기가 너무, 지금 여기가 너무
그럴 때는 이제 광명문의 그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십시오.
와, 너무 멋있다.
바로 나오게 됩니다.
아니, 지금 날씨도 좋고 배경 좋으니까 멋있지?
아, 이거 제가 첨부를 할게 나중에.
응.
아, 잘 나온 것 같아.
어, 이런 거 잘 나와. 봐. 여보, 이게 뭐 이상해?
아, 괜찮아.
귀엽지?
잘 나오네.
귀엽지?
어.
이거 봐.
자, 하나, 둘, 셋. 호잇. 아, 내려가실 땐 참 버스가 이용이 안 되기 때문에 걸어 내려가셔야 됩니다. 어, 도보가 어려우시거나 거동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어, 택시도 가능하고 버스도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내려가는데 한 이십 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십오 분, 이십 분.
진짜 산이에요, 산. 그렇게 안 걷잖아, 원래. 약간 그 정도는 아닌데 <laughs> 약간 이렇게 안쪽, 안쪽으로 말려 있으니까 편다는 느낌으로.
내리막길인데 너무 힘드네요, 여러분.
여기 내리막길이 더 힘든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오.
오실 때 뭐 인라인 스케이트나 스케이트보드나
그걸 들고 올라가야 되잖아, 그러면.
그런 거 타고 오시면은 진짜 짜릿한 액티비티를.
그 트로티 바이크 같은 거.
어?
나 그거 잘 타잖아. <laughs> 그 <laughs> 이거 보시오.
야, 너무 느려?
헐! 속도가 개 안 납니다.
언니가 찍어주게.
괜찮아, 그냥 가. 아, 안녕하세요.
안녕.
네, 안녕.
단양 이제 안녕.
또 언제 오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은 이제 다시 서울로 가서 다시 이제 내일 경기도 화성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안녕.
안녕.
안녕.